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많이 키우고 있는 말티즈 같은 소형 품종 강아지들이 사료를 잘 먹지 않아 애를 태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강아지 미각의 비밀과 사료마다 기호성의 차이가 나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강아지 미각은 사람처럼 음식의 맛을 느끼고 음미하는 것이 아닌 생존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요. 즉 강아지 미각은 음식이 해롭거나 소화가 안 되는 것은 아닌지 또는 독성이 있는 것은 아닌지 등을 판단하는 것이지 사람처럼 음식의 맛을 느끼고 음미하며 즐기기 위한 것은 아닌 것입니다. 갓 태어난 강아지는 거의 맛을 느끼지 못하고 수주일이 지난 뒤에야 맛을 느낄 수 있는데요. 사람과 마찬가지로 강아지도 혀 표면에 있는 미뢰라는 특수 장치로 맛을 느끼는데 사람은 미뢰 수가 9,000개 정도인데 비해 강아지는 1,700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강아지는 사람에 비해 맛을 느끼는 능력, 즉 미각이 훨씬 덜 발달한 것입니다. 각각의 미뢰별로 단맛, 짠맛, 신맛, 쓴맛을 느낄 수 있으며 사람의 경우 4가지 맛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연 짠맛입니다. 하지만 강아지는 다른데요. 강아지는 별도로 소금을 섭취할 수 없기 때문에 주식인 육류를 섭취할 때 고기 중에 들어있는 풍부한 양의 나트륨을 섭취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유 때문에 강아지 미뢰는 본능적으로 짠맛을 잘 느끼도록 발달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 강아지는 4가지 맛을 모두 잘 느낄 수 있도록 미뢰가 발달한 것이 아니고 육류나 지방 그리고 육류와 관련된 화학물질의 맛을 잘 느낄 수 있도록 미뢰가 발달한 동물인데요. 따라서 강아지는 육류의 맛이나 육류에서 추출한 향, 동물성 지방 등이 들어있는 음식에 끌리고 이런 음식이 기호성이 높으며 사료에 사용된 원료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 기호성에 차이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궁금증 해결에 도움이 되셨기 바라며 앞으로 강아지 관련 이런저런 궁금증을 풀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